만든이의 재미를 위한 트렌드 창고, 여기는 동글하우스.
대중들과의 소통에 의한 여기는 동글하우스.
짜란!
네, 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동글TV의 최대 주주 이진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21세 오상훈입니다.
멘트 바뀌셨나요?
네, 아, 네, 좀 듣기 싫다고 어린이 소리가.
네.
네, 어린이라는 말이 듣기 싫다고.
어린이 소리가요? 누가요?
네, 주변 지인들이요. 네.
사실 동감 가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 다른 멘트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laughs> 네.
네.
네, 고정 멘트, 네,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요번 주, 예, 일주일 동안, 다 저번 일주일 동안이죠.
네.
예, 저번 일주일 동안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저는 뭐 특별한 건 없었고, 주말에 이제 축구를 시작했는데, 네, 조기 축구인데 이제 아침에 축구를 하는데 15분을 뛰고 제가 쓰러졌어요.
네. 축구 시작했어요. 네. 15분 뛰고요.
네.
아니, 어쩌다가.
아, 뛰고 있는데 정말 열심히 뛰었거든요.
네.
눈앞이 새하얘져요. 형광등을 누가 딱 딸깍 킨 것처럼 그렇게 돼서 정신이 확 나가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그래도 뭐 나름 재밌게 했습니다. 네.
근데 준비 운동 같은 거 안 하셨어요? 준비 운동 하고 했죠?
아, 하고 했죠, 당연히. 네.
근데 왜 15분 동안?
모르겠어요. 아, 제가 거의 2년 만에 운동을 하거든요. 네, 서울 와서 네, 처음으로 운동을 해서
이게 그러니까 오랜만에 또 축구하니까 이게 체력 분배를 잘 못하셨구만.
네, 미친 듯이 뛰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쓰러져서 물 한 모금 마셨거든요.
일단
더 갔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니까 여기에.
물 벌컥 먹고 더 갔어요.
그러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게스트를 저희가 또 이제 오늘도 모셔봤죠.
네.
예, 그런데 이제 저희가 게스트를 이제 오늘은 좀 색다르게 우리가 동글 TV가 아니라 동글 엔터테인먼트로, 예, 가장을 해서 이 게스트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그 게스트를 저희가 이제 면접생으로, 예, 이렇게 칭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꽁트처럼, 예, 꽁트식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요.
네.
한번 해보죠. 예, 좀 도전이긴 한데.
네, 동글TV 신입사원 면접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난 대표 그러면.
나는 뭐하지? 상무?
상무? 콜?
네.
콜. 알았어요. 콜.
네.
갑시다, 그러면은.
네네.
예. 근데 당신 멘트 어딨어요?
<laughs> 네. 네, 아유, 네, 멘트를 갖고 왔습니다.
게스트
네, 1119번 들어오세요.
1119번? 왜 1119번이야?
좋아.
안녕하세요.
네, 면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대표님 추천서가 여기 적혀 있습니다.
아, 추천서.
네.
추천서 내가 적었지.
어떻게 뭐 아시는 분이셨어요?
아니, 뭐 길거리 테스팅이야.
길거리.
테스팅이래 또. 캐스팅이야.
테스팅.
길거리요?
길거리 캐스팅이야.
길거리.
비서도 길거리 캐스팅이 필요한가요?
아, 비서였어 이거?
네.
어, 그럼. 아니, 일단은 봐봐. 일단 모습이 굉장히 참하고, 뭐 여튼간에 뭐 나름대로 이쁜 척도 좀 하고.
네. 근데 제 비서인데요?
뭐라고?
제 비서 뽑는 자리인데요?
아, 너 비서 보면 잘, 그래?
네.
그럼 내가 관여하면 좋잖아?
그럼 돌려 쓰실래요?
뭐 휴지야 얘가? <laughs> 돌려쓰다니.
<laughs> 네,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4살입니다.
어우, 꽃다운 나이야.
생일은?
11월 19일입니다.
그래서 1119분이었구나.
예.
그리고 취미는 어떤 게 있나요?
노래
아,
노래요?
좋아합니다.
노래.
네.
노래 들어볼까요, 대표님?
노래 들어.
They try to make me go I rehab. I say no, no, no.
아이고, 좋다.
Yes, I've been black, but when I come back, oh no, no, no. 여기까지 할게요.
잘하네. 어?
괜찮으십니까, 대표님?
아, 나 마음에 들어. 쏙 들네, 마음에.
그럼 돌려 쓰시겠습니까?
아, 아니, 휴지야, 얘가? 아니, 계속 돌렸어, 내 자꾸.
여기 취미 적혀있는 란을 보니 랩을 또 하신다고.
아, 랩을 또 해?
대표님?
어?
요요.
왜?
비트 깔아주시는 거 가능하겠습니까?
비트? 뭐, 컨트롤 비트를 깔아? 뭐, 어떻게? <laughs> 뭐, 어떻게?
네? 비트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비트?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님.
그래. 또 오랜만에 또 한번 해줘야지, 또. 아, 해야 돼, 이거. 아, 너무 쩝쩝거린다.
어항 속에 갇힌 고기들보다 어쩌면 내가 좀 더 멍청할지 몰라.
그런 것 같아. 넌 돌머리인 것 같아. 네. 대표님 어떻게 할까요?
어우, 야, 민망하다, 야.
네.
<laughs> 상당히 민망하다. 상당히 민망하다, 야.
저기 목록을 보니 펭귄을 좋아하신다고.
펭귄.
펭귄. 왜 좋아하지?
귀여워서요.
귀여워서. 그게 말이 되나?
대표님은 안 귀여우신가요?
별로.
귀여운 짓 한번 해주세요, 대표님. <laughs>
너 자꾸 멘트 없는 거지? <laughs>
아!
네, 그렇다면 저희 회사에 또 들어오시려면 회사에 추천하는 음악이 좋아야 돼요.
추천하는 음악이요?
네, 추천할 만한 음악이 좋아야 입사 시험에 더 좀 용이하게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왜냐면 우리 회사가 음악 회사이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래 자꾸.
네, DG,
엔터테인먼트야 우리가.
엔터테인먼트.
DG and
DG야 DG.
DG.
확 DG.
DG.
DG upper DG.
DG.
진짜 디지?
Did you?
어?
디지?
네. 추천해 주십시오. 네.
네, 제가 아까 불렀던 그 곡이 Rehab이라는 곡이에요. 에이미 와인하우스의. 예.
아, 위해.
에이미 와인하우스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
와인하우스요?
예, 와인하우스.
와인하우스.
에이미 와인하우스.
그래, 와인하우스.
에이미, 에이미, 에이미.
그 에이미 와인하우스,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그 분의 곡은 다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곡들이고 다. 그 중에서도 Love is a losing game 이런 노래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하우스 하면 그거 아닌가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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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하우스 뮤직 빠밤 빠밤 빠밤.
디지?
네.
시청자 여러분들 공격하세요, 여러분들. 네, 이럴 때 공격하셔야 됩니다. 네. 아, 공격해야 돼.
네.
파밭 파밭 공격 중.
얘도 공격하세요. 얘도 공격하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네, 뭐 공룡을 닮았다거나 아니면 뭐 네, 이까지 일단 하고.
잠시만요.
네.
<laughs> 욕해도 돼?
안 돼.
연애는 안 돼.
바비큐 씨인데.
왜 갑자기 성대모사를 시작하는 거야?
네, 연애는 안
왜 그러냐?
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되시는데요.
아, 진짜, 진짜 끼는 사람이다.
사랑,
불량 욕심이다 봐.
최화정이에요.
사랑. 네, 남자친구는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럼? 네.
남자친구요. 제가 하도 연애를 제가 또 처음 사귀는 남자친구거든요.
아, 나이가 24이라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처음 사귄 게 그럼 300일쯤 전인가요?
네, 그렇죠.
그러면 23살 때 사귄 거죠?
10월 12일.
그렇지.
네, 그쵸.
10월 12일이요?
네, 2013년 10월 12일이요.
12일.
음, 음. 근데 제가 자꾸 남자를 안 만나니까 친구가 한번 만나보라고 만나봐야 되지 않겠냐고
어, 네.
음,
그래가지고 친구의 소개로 만나게 됐습니다.
음.
왜 안 만나고 계셨죠? 그동안?
관심이 잘 없었어요. 관심이 없고요. 그리고 저는 계속 노래를 했거든요.
아는 게 있는데.
매번 거짓말을 하십니다. 박소희 씨가. 남자친구는 보고 계시나요? 네.
잠깐만요.
거짓말이 일상인 이분과 네, 사이좋게 지내시려면 네.
여러분들 <laughs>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laughs>
왜 자꾸 때려요?
아니,
형 발길질 되게 잘해.
야, 남자친구분이 되게 스트레스가 많으시겠습니다.
당나귀야 뭐야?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아유, 굉장히 많을 것 같아.
남자친구분이 뭐 부처시네요.
부처 이상, 그 이상.
네, 나무아미타불.
Put your hands up.
그 다음 질문.
네, 아유.
네.
네, 밴드를 하고 계신다고 적혀 있어요.
아, 네. 제가 밴드를, 네, 하고 있는데 어떤 밴드냐면 궁금하신가요?
밴드를 해. 어우, 궁금한데 이거.
어떤 밴드냐면 <laughs>
맞춰줘야 돼, 맞춰줘야 돼.
네.
좋아하잖아 지금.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로 이렇게 이루어진 밴드인데요.
음,
저희는 아직 이름이 없고요.
음,
그냥 졸업하고도 연주 실력을 잃지 말자라는 의미에서 그냥
음,
음,
합주를 하고 그냥 연습하고 이러다가 얼마 전에는 이제 공연 준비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조금 나중 일이긴 하지만 앨범도 한번 내보자.
음, 어, 음, 어.
우리끼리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봤어요.
또 앨범을 또 계획을 하고.
네, 그래, 그렇습니다.
지금 공연을 준비하시고 계세요?
아니요, 아직 공연 준비는 조금 나중에, 왜냐면 다들 각자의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럼 연습만.
그래가지고, 네, 연습만 계속 하고 있어요.
어,
혹시 소희 씨가 좋아하고 불렀던 연습했던 곡 중에 뭐 괜찮은 거 있으면 한 소절이라도.
오, 그거 좋다.
아,
네.
좋아.
네. 그러면 할게요.
어,
네.
<clears throat> 비트박스 혹시 되시나요?
대표님의 비트박스요?
나 또 비트박스 또 해야 돼?
네.
미치겠네. 계속 해야 되네.
또 물고기 하는 거 아니죠?
되시나요? 네, 물고기 아니.
네. 아,
또 해야 돼, 이거. 오케이. 어떤, 빠르게? 뭐.
잠시만요.
오케이. 1, 2, 3, 4.
Thought you were just another row. Me out the shoe you passed by in the store window. But soon as I got home, I wish I were you instead. 여기까지 할게요.
어, 숨차다.
대표님 어떠십니까? <laughs> 아,
자꾸 오랜만에 비트박스 시키냐. 숨차다, 야.
숨차시죠? 네.
네, 대표님 연세도
숨차네.
죄송합니다.
계신데
예, 연세, 예.
어, 요절이라니.
곧 요절을 하셔야죠.
천재는 요절하니까?
네, 천년은
천재는
아, 요절.
요절합니다.
요절하니까.
네. <laughs> 네, 아, 그러면은 밴드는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음,
네, 저희는 지금 너무 일상생활들이 다 바빠가지고 커버도 많이 해보고 싶고요.
되는지.
커버.
네, 제 개인적인 욕심입니다. 친구들아.
그럼, 네.
아, 영상 편지 한번 만드시죠.
친구들아, 나는 <laughs> 커버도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해보고 싶고 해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
나랑 같이 할래요?
우리도 <laughs>
아유.
어,
해보자. 우리도 페이스북 공략해보자.
아자!
<laughs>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우린 할 수 있다, 아자, 아자.
네, 여기까지. 아자, 아자.
좋아요.
네.
같이 해요, 저희랑.
같이 해요.
아자, 아자.
아니, 저 말고요. 이렇게.
네.
이게 빼야 돼.
네.
아, 예.
안 좋아.
<laughs> 네, 대표님 정리해 주시죠.
아, 좋아요. 정리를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정리, 이렇게 자유분방한데?
네, 끝났습니다. 정리해 주시죠.
<laughs> 박수 한번 치고.
아,
아, 역시 정리엔 박수가 최고예요.
네.
예. 네, 어떤 오늘 박소희 씨 모시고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저희가 끝으로 커버가 남았죠?
네. 그죠? 아, 여기 저희가 이제 박소희 씨랑 같이 이제 커버 영상을 또 준비를 했는데요.
어떤 곡을 커버했죠?
선미의 보름달, 내가 게스트 된 것 같아 방금 지금. <laughs> 내가 게스트 된 줄 알았어. 방금. 여튼 선미의 보름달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려고 좀 준비했으니까요.
네.
예, 봐주시고. 예, 그리고 저희가 또 필요한 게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도 문제예요 이게. 네. 어디에 보여드리죠? 요 정도에 얼굴이 보여주면 좀 안 이상한가? 요 정도로 보일까?
요 정도죠?
예. 예, 작게 좀 보여드릴게요. 여튼. 네, <laughs> 여기. 네, 여기 저희 블로그 있습니다. 네, 블로그에 사연 게시판이랑 시청자 게시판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시청자 게시판에 이렇게 글 좀 남겨주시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힘이 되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은데 안 해주셔가지고요. 예, 저희 아직 힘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그만하자.
네.
<laughs> 아래 좀 많은 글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남겨주세요.
네, 사연 게시판이랑 시청자 게시판을 많이 활용해 주시면 더 감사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이 활용해 주십시오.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주 목요일쯤 업로드를 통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주 목요일쯤에 여러분들을 뵙기 원하면서 여기는 트렌드창고, 여기는 동글하우스.
여기는 동글하우스. 바이!
바이! 우!
지금 당장 아무 말도 필요 없어. 그대와 나의 눈빛이 말해주는 걸. 말하지마 아무 말도 필요 없어. Oh, 촉촉히 젖은 내 입술에 살며시 다가와줘. 사랑한단 뻔한 그 한마디가 특별하게 느껴지는 오늘 밤. 왜 이리 심장은 빨리 뛰는지 이제 시간이 됐어. 그대여 보름달이 뜨는 날 그대 날 보러 와요. 이 밤이 가기 전에 해 뜨기 전에 서둘러줘요. 그대여 보름달이 뜨는 날 그대 사랑을 줘요. 이 밤이 가기 전에 해 뜨기 전에 날 보러 와요.
네가 오기 전까지 우린 아무 문제가 없었어. 세상 누구보다도 다정한 연인이었어. 어느 누구도 우리 사이를 갈라놓을 수는 없다고 믿고 있었어. 하지만 이제 너를 만난 후에 내 가슴 속에 지켜온 믿음이 무너지고 네가 없이는 난 하루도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난 여자가 있는데 자꾸 이러면 안 되는데 너만 보면 난 자꾸 마음이 흔들려. 내가 여자가 있는 게 자꾸만 후회가 돼. 너만 내 곁에 오면 난 그렇게 돼. 어떡해 어떡해.